안녕하세요, 이음트럭입니다. 오늘 이제 손님께서 방문을 해주셔가지고 더쎈, 네, 이제 광폭 윙바디 차량을, 네, 계약을 해주셨습니다. 더쎈이 이제 4톤이랑 뭐 3.5톤, 그 다음에 이제 비전은 이제 5톤 기반으로 나온 차량인데, 이 차량은 이제 5톤 기반으로 나온 ZF 오토미션이 들어간, 네, 차량입니다. 그래서 이제 멸치 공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셔서 앞전에도 이제 거래를 해주신, 네, 사장님의 이제 지인분으로 해서 또 이렇게 방문을 해주셔가지고, 네, 계약까지 거기에 이제 보험 놓고 당연히 이제 출고까지 일사천리로, 네, 지금 이제 <laughs> 진행해서 이제 출고만 앞두고 있습니다. 뭐 워낙 이제 뭐 인판급 차량으로 좀 알아보셔가지고, 네, 대표님께서 이렇게 잘 안내해 주셔가지고 이제 이 차량으로 선택을 해주셔가지고, 네, 이제 출고를 하게 됐고요. 보시는 것처럼, 네, 내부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. 내부도 확실히 이제 인테리어도 확실히 좀 뭐 이제 이렇게 음각 양각으로 해서 이렇게 좀 이쁘게도 잘 되어 있고, 네, 거기다가 이제 윙 스위치 같은 것도 다 이제, 네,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 사용하시기, 네, 좋은 차량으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. 네, 차량은 이제 23년, 네, 24년식 실주행거리 이제 69,000, 7만이 좀 안 되는, 네, 키로수의 차량이고요. 앞전 차주분께서도 굉장히 깔끔하게 타셨던 차량이라 보시는 것처럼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윙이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매입해 올 때 이제 그래도 세월의 흔적이 좀 남아 있어서 저희가 흔히 말하는 휘방 이렇게 다 깔끔하게 해놓은 상태고, 그 다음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쌍용 특장에서, 네, 윙바디 제작이 완료가 된 차량입니다. 범퍼 쪽에 이렇게 올라가시기 편하게 이렇게 발판이라든가 옵션 같은 것들도 후방 카메라 이런 것들도 다 있으셔가지고, 네, 지금 바로 이제 또 통영까지 내려가셔야 되는데, 네, 문제없이, 네, 출고하게끔 이제 계약 진행하고 보험 완료되는 동안, 네, 저희 이제 지정 공업사에 들려서 이제 점검까지 다 마무리가 돼가지고, 네, 이렇게 보험 가입 확인하고, 네, 이렇게 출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대표님.
네.
네, 지금 출고한 차량은 어떤 차량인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더쎈 10팔레트 차량이고요. 이 차는 제 차량은 아니고 알선을 한 차량입니다. 제가 이제 통영에 계신 멸치하시는 공장 사장님한테 판매를 하셨는데 좀 소개를 해주셨어요. 다른 분을 너무 만족하셨다고 그래서. 근데 제 차가 있었으면 좀 더 좋은 조건을 해드리려는데 제 차가 없어갖고 알선만 해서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맞춰갖고 차주님이랑 협의 다 봐갖고 해서 판매했습니다. 네, 이렇게 갖고 마무리 됐고요. 뭐 영업용이든 자가용이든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